아까 전에 어떤 분이 얘기하시는 공사구간 같은 거, 그런 임시는 어떻게 대처하느냐. 왜냐하면 맵으로만 움직이니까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죠. 맵을, 고정밀 맵은 계속 바뀌 업데이트 되는 게 아니니까 그건 어떻게 대응할까? 한번 잘 보시죠. 여기는 어디에 보셔야 되냐면 이제 오른쪽 앞에 여기에 이제 꼬깔콘들, 이거 꼬깔콘이라고 해요? 뭐라 그래요? 공사콘? 한국도 이런 거 쓰나요? 이제 콘이 시작되는 게 보이죠. 여기 오른쪽에 지금 콘이, 콘이라고 하고 뭐라, 뭐라 그래요 이거? 리버, rubber cone? 아, rubber cone이라고 그래요. Rubber. Rubber cone. 여기 콘이 있죠. 이 콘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보십시오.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빗금을 쳐놨어요. 빗금을. 저 콘을 감지하는 건 쉬워요. 그죠? 감지하는데 감지해놓고 뭐라고 어떻게 하냐면 이 지역엔 안 들어갈 거야 라고 지금 컨스트럭션 존을 자기가 스스로 경계 설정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Boundary limit을 잡는 거죠. 여기를 지금. 아주 훌륭합니다. 이건. 대단하죠? 자기가 지금 있는 라인 이외에는 안 밟으려고 지금 하는 거죠. 지금. 못 밟죠. 여기선 차선 변경도 안 되는 거죠. 지금. 훌륭해요. 어, 대단한 거라고 생각해요. 임시로 아주 잘 하고 있고요. 신호등을 건너가서 또 콘이 나오나요? 그죠? 또 콘이 또 나오죠. 콘이 이렇게 사선으로 시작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사선으로, 사선으로 들어와서 빗금으로 칩니다. 여기는 안 들어감, 여기는 안 들어감, 공사 차량 있고 지나가서 오른쪽으로 다시 빠져나가게 돼 있습니다. 공사 차량 끝. 이렇게 컨스트럭션, 컨스트럭션도 되게 임기응변이라고 하요. 이게 임시 대응? 저렇게 공사가 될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잘 돼 있는 거죠. 물론 예를 들어서 길을 없애버리고 길을 이렇게 틀은 거 있잖아요. 걔네들은 어떻게 처리할지는 아직 못 봤는데 이런 부분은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아직 미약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길을 아예 없애버리고 길을 이렇게 틀어버리면 쫓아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 대단하다. 잘한 것 같다. 그다음에 좌회전 시에 뒤에서 끼어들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운전자들이 끼어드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했느냐. 요건 조금 제가 많이 놀랐어요. 요거 보고서는 여기 잘 보시면은 좌회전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는 신호등이 없는 좌회전이에요. 신호등이 없는 좌회전이고 앞으로 가다가 신호등이 없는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미국엔 이런 길들이 있어요. 중간에 분리대에 섰다가 가야 되는데 앞에 차를 오는 거 보고 흔들죠. 그러다가 여기서 좌회전을 하는데 골 때린 거, 오른쪽 아래, 여기 오른쪽 아래 잘 보세요. 여기 화면 오른쪽 아래 뒤에 있는 놈이 갑자기 앞으로 추월합니다. 좌회전하는데 추월해가지고 끼어들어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저 끼어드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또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마주오는 차도 있어요. 마주오는 차. 여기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 마주오는 차가 있어서 기다려줘야 되는 거예요. 뒤에서 끼어드니까 앞에서는 마주오고 있지. 조금 있으면 충돌할 거지. 뒤에 있는 놈도 기다려줘야지. 근데 적당한 시간 기다려주고 좌회전을 합니다. 조금 위험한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서 차가 오고 있고 뒤에서도 끼어들고, 여기서 더 대단한 건 이렇게 끝나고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이 사람이 지금 코스트코 가자고 찍어가지고 코스트코에 지금 온 건데요. 코스트코 주차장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서 도착을 하는데 이제 길이 좁아가지고 주, 이게 턴하고 다시 아주 복잡한 지역인데 여기를 끼어들고 끼어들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지금 양보해 준 거를 알고 이 사람 멈춰 있는데 뒤로 해가지고 끼어들어서 패싱하는, 어, 많이 놀랬습니다. 여기는 진짜 많이 많이 날랐어요. 밖에 스피커 달아서 <laughs> 욕도 서로 인간들과 양보를 하면서 끼어들고 넣어주고 하는 것까지 해서 들어가는 거는 어우, 상당하다. 그러니까 택시로 해서 돈을 벌 정도가 되는구나. 물론 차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이 택시로 돈을 얼마 벌겠냐마는 기술적인 걸로 따져보면 어우, 상당한 수준의 발전이 있었다. 그동안 욕을 많이 먹으면서 절치부심한 건가. 아마 테슬라가 막 앞으로 나가는 걸 보면서 얼마나 지금 얼마나 자극을 받았겠어요. 여기 코스코라고 그랬죠. 코스코. 코스코 한국도 북적북적하지만 미국도 마찬가지거든요. 미국 코스코 한번 봅시다. 여기 미국 코스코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사람 건너가지 카트 끌고 가는 아줌마 있지, 막 여기 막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은 그래도 아주 붐비는 건 아닌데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근데 막 아줌마들, 막 애들, 아저씨들 막 엄청 많죠. 멈췄다 가는데 여기 보면은 운전자가 어떻게 움직일 거에 대한 예측을 해야 되거든요. 운전자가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이런 거 예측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에 이제 초록색 박스를 쳐놓은 운전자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건너갈 거라고 판단되는 거를 얼굴의 모양, 뭐 발걸음의 방향, 뭐 이런 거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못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약간 버그는 아닌데 어려움을 겪는 게 보여요. 앞에 있는 사람들 다 비켜간 다음에 가야 되는데 못 가, 못 가. 왜 못 가냐면 여기 있는 사람이 나올까봐, 나올까봐 못 가 지금. 그러고선 슬슬 슬금슬금 가죠. 그죠? 아, 한동안 못 가죠. 인간, 인간 운전자보다는 이런 데서는 좀 약한 거죠. 어, 그러니까 자동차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거, 자동차 타이어라는 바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가잖아요. 타이어가 그렇게 가다 갑자기 무슨 탱크턴 해가지고 이렇게 가게 crab walk처럼 이렇게 가진 않잖아요. 근데 사람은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보행자 예측이 상당히 어려운데 그것 때문에 약간 버버버벅 했지만 그래도 많이, 어, 많이 극복해서 그래도 이걸 뚫고, 이 상황을 뚫고 나왔다는 거. 어, 이것도 잘한 거예요. 이것도 잘한 거예요. 그래도 버벅거리는 건 사실이다. 잘한 거 못한 거 따지고 보면 뭐 버벅거림 증상이 있었긴 있었다 라는 거. 뭐 더 개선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로. 초창기에 어려웠던 게 뭐였냐면 이런 거였어요. 얼굴을 어떻게 인식할 거냐. 얼굴. 얼굴이 어딜 바라보고 있는. 왜냐면 우리는 대부분 이런 사람을 복싱을 치는데 이 복싱을 가지고서는 얼굴의 방향을 인지하기는 어렵거든요. 얼굴의 방향이 왜 어렵냐면 히잡을 쓴 사람, 히잡, 뭐 그다음에 스카프 두른 아줌마, 그다음에 수염을 기른 아저씨, 그다음에 겨울에 이렇게 뭐죠? 그 후드티를 뒤집어 쓴 아저씨, 그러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어려웠던 게 뭐냐면 애기들, 걸어가는 애기들 있잖아요. 이렇게 기어다니는 애기들 포대기 이렇게 써놓으면 그게 덩어리로 돼가지고, 아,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워요. 사람을 인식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 영상이 하나 더 있는데요. 그 우산도 있죠. 예, 우산도 있습니다. 맞아요. 우산도 되게 어려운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산도 각도가 많이 다르거든요. 자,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을 한번 보시죠. 가다가 빨간불입니다. 신호, 예, 차선 바꿨습니다. 이제 빨간불이어서 멈춥니다. 이제 내릴 때 다 왔다라고 알려주는 거고요. 화면에서는 좌회전 할 거야. 아주 신호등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좌회전 해요. 잘 보세요. 갈려, 어, 신호등 보셨어요? 이거? 이거 지금 보셨어요? 가려고 했어요. 이게 처음에는 이 앞에 있는 차가 움직임이 느리니까 저 앞차를, 이 사람하고 다른 거지. 저 앞차가 느리니까 그냥 앞으로 해가지고 먼저 가려고 그랬어. 좌회전을. 좌회전을 먼저 하려고 그랬어. 먼저. 보세요. 가려고 먼저 하려고 그러다가, 어, 저 오니까 <laughs> 어, 멈췄다가 다시 꼬리로 들어가죠. 대단하죠? 아, 나 이거, 이거 많이 놀랬어. <laughs> 가려다가, 어, 잠깐, 잠깐, 어, 하죠. 어, 야, 약간 사람하고도 비슷하다. 아, 저 정도는 진짜 장족의 발전이다. 이게 제가 작년에 삼, 작년 거 이천십구 년 그 다음에 올해 삼월에 나온 것까지 봤을 때보다 더 많이 발전한 거예요. 더 많이. 더 많이 발전하고, 제일 인상 깊은 좌회전이 이제 좌회전 들어갑니다. 이게 미국에는 비보, 이게 신호등이 없는 데가 있어요. 비보도 아니, 비보인데 신호등도 없는 데서 라인을 타가지고 라인도 없어요, 여기는. 여기 들어가는데 마주오는 차량이 엄청 많아요. 그죠? 엄청 많아. 근데 벌써 여기 보면은 이미 차선은 반쯤 들어갔어. 그죠? 차선은 반쯤 들어가서 기다리는 거야, 지금 이거. 기다리는 거야. 그 다음에 이 중간 차와 차 사이를 끼어들려고 지금, 끼어들려고 끼어들려고 하다가 끼어들고 들어가는 거야, 지금. 아, 나 여기서 많이 놀랬지. 차선도 없고, 심지어 차선도 없고, 여기는 지금 그냥 자기가 가성선을 그려놓은 상태에서 저렇게 다섯 대 정도 달려오는 거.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들어가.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내가 많이 놀. 샌프란시스코 정도는 어느 정도 어떻게 될까? 크루즈는 저런 거보다 저거보다 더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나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크루, 샌프란시스코 가가지고 저기 어떻게 될지, 음, 많이 궁금하고요. 크루즈는 이거보다 더 심한 환경에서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아리조나라고 그렇게 차량이, 차량 통행이 많긴 하지만 그렇게 심한 데는 아니고요. 크루즈 가는 데는 샌프란시스코라고 아예 서울 같은 지역이라 거기가 훨씬 더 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이 친구가 밤에, 아까 전에도 이제 신호등 보여드렸지만 밤에도 많이 타갖고 나가가지고 밤에 타는 영상인데요. 밤에도 아무래도 저기를 인식하기 때문에 그 맵이 기본적으로 고성능 맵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카메라가 인식하지 못하는 지역에 대한 보충은 더 확실하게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재밌는 거는 테슬라는 여기에 이제 개발자 모드처럼 내가 어떤 점을 잡고 있다, 어떤 신호등을 잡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지만 웨이모는 그런 걸 보여주진 않아요. 그런데 에이치디 맵과 라이다가 스캔한 그 옆에 지역들을 여기 되게 재밌게 보여주는 게 번쩍번쩍 보이세요? 여기 주변에 있는 건물들을 번쩍번쩍 번쩍번쩍 이렇게 다 보여주지 않고 잠깐 보여줬다가 껐다가 잠깐 보여줬다가 껐다가 이런 식으로. 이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운전자들한테 보여줍니다. 상당히 인상적이죠. 그래서 요게 가격이 우버 같은 사람들보다 이제 운전자를 빼냈기 때문에 더 싸질 거다라는 얘기를 한 가격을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요. 정확하게 못 찾겠네요. 제가 찾았다가 그 화면을 꺼버리는 바람에 다시 못 찾겠는데 가격이 괜찮을 것 같다. 뭐 근데 가격 대비해서 뭐 얼마나 벌, 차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얼마 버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차 가격 자체가 작년 얘기로는 뭐 사억이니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시작차 만드는 게 한 이억 오천 들었다고 얘가 한번 말씀드렸죠. 삼억 정도 들거든요. 이억 오천에 삼억 시작차 한 대 만드는 게. 근데 이 차가 지금 한 사억 정도 얘기하는데 이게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근데 택시비 가지고선 받기는 아직 많이 부족하겠지만 육백 대나 투입했고 아리조나에서 확실하게 된다면 어, 믿고 탈 수 있는 그 데이터가 계속 확보되고, 이 데이터는 약간 테슬라의 데이터랑 조금 다른 게 라이다 정보가 들어가 있는 데이터잖아요. 그래서 이 데이터에 대한 기술 개발도 테슬라만큼이나 빠르게 일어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거 원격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모니터해주는 구글 엔지니어가 또 원격으로 앉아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트렁크를 보여주는 영상이 없는데요. 트렁크가 아마 단점이, 트렁크가 아마 컴퓨터로 꽉 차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쪽에 computation power라든지 뭐 그런 기름 같은 거, 이게 전기차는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뭐 기름 넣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게 완전 오 단계 아니, 이게 지금 사 단계예요, 사 단계. 제가 얘기하는 오 단계도 안 돼요. 이렇게 해도 오 단계가 안 돼. 얘가 스스로 가서 뭐 주유소도 가야 되고 뭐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렇게 뭐 일로와 키트, 여러분 어렸을 때 그 기억나시나? 키트? 키트 자동차가 그게 뭐 한국말로 뭐죠? 전격 제트작전 키트. 어, 이게 어떻게 알고선 이거를 바로 보여주지? 키트 일로와 그러면 막 와, 스스로 와가지고 막 하는 그런 수준은 오 단계란 말이에요. 가가지고 막 기름 넣고 오고. 근데 오 단계도 아니고 이렇게 해도 지금 사 단계예요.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먼저 뭘 어떻게 할 거냐, 뭐 더 대중들한테 어떻게 더 빨리 다가갈 거냐, 누가 이길 거냐, 뭐 모르죠. 우리는 그 기술의 발전을 보면서 어, 팝콘을 튀기면서 먹으면서 투자를 어디를 할 건지 고민하면서 돈을 벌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즐기면 되겠죠. 아, 이렇게 기술들이 발전해 나가는구나. 테슬라는 테슬라 나름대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고 웨이모는 웨이모 나름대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구나. 또 좀 있다가 크루즈가 야, 너희들만 있어, 우리들도 할 거야 라고 어, 꼬리 물기 또 하네요. 그죠? <laughs> 신호등 바뀌자마자 그냥 뚫고 들어가는.
뭐, 음, 크루즈도 조만간 또 발표하겠죠. 그리고 뭐, 아, 많아요. 이거 하는 업체들 많아요. 뭐 알고도 있고 보야지도 있고 뭐 많잖아요. 얘네들 다 어, 어떤 모양으로든 나올 텐데 우리는 흥미진진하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재밌는 영상, 점점 점점 이렇게 세상이 빨리빨리 변해가고 있는 거가 보여져서 참 흥미롭고 같이 동시대를 사는 사람으로서 즐겁다. 바라보기 참 즐겁다. 이게 미국의 뉴스를 보니까 여러분들 이게 아리조나에 이게 돌아다닌 지가 꽤 됐거든요. 삼 년 됐잖아요. 이거를 돌아다니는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했어요. 아까 이게 우버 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재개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내 친구 중에 맹인도 있는데 뭐, 뭐 운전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빨리 돼서 빨리 됐으면 좋겠다. 이 아리조나 지역에 있는 이, 이 사람들은 굉장히 되게 호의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게 운전자 없는 택시가 돌아다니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호의적이십니까? 아니면 약간 걱정이십니까? 난 그게 궁금합니다. 아직 국내 차 중에 이렇게 운전자가 운전석에 앉지 않고선 이걸 할 수 있는 곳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반드시 앉아 있어야 되고요. 구글처럼 운전자 빼고 할 수 있는 한국 업체는 아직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돈을 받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운전자도 없이 이런, 이런 사람들한테, 일반인들한테 돈을 받고 자율주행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는 곳은 전 세계에서 웨이모랑 크루즈도 아직 시작, 돈 받고 시작 못하지 않았나요? 하나밖에 없을 겁니다. 하나밖에. 아, 호의적이다 일, 호의적이지 않다 이. 무인 택시가 나타나면 우리나라는 오히려 그 기술 개발에 대해서 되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일본하고 다른 게 한국인의 약간 민족 특성 같은 게 뭐냐면 새로운 기술에 대한 거리낌이 상당히 적습니다. 한국이. 인정하시는지 인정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이런 인터넷을 받아들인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는 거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한 거리낌들이 상당히 적어요. 되게 빨리 try 하려고 하고. 그래서 한국에서 무인 택시가 이렇게 구글처럼 나오면 사용자들은 일부러 가서라도 막 쓸 것 같아요. 택시가 시위를 하겠고 자가용 운전자들은 도로 위에 택시가 안 보여서 <laughs> 좋아하겠죠. 일반 차로 운전자 없이 하는 회사는 구글이 유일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건 심지어 고객들한테 돈까지 받으니까 책임 소재도 명확합니다. 책임 소재도 명확하죠. 그죠? 이게 앉아있다가 뒤에 앉아있다가 사고 났는데 사고가 나면 변호사님들이 얘기해 주시는 게 뭐냐면 이게 누구 잘못이냐라는 그 가타부타를 싸워야 된대요. 예를 들어 지도 잘못이냐, 자동차 회사 잘못이냐, 자율주행을 서비스한 회사 잘못이냐, 어, 뭐 파이브지 같은 거 통신을 주는 통신회사 잘못이냐, 아니면 앉아있는 사람이 뭐를 관리를 태만한 관리 태만 잘못이냐, 뭐 이렇게 이제 싸워야 된다는데, 이렇게 운전자가 아예, 아니 탑승자가 아예 운전석 쪽에 근처에도 안 가 있으면 뒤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면제가 되겠죠. 그래서 운전자, 아, 여기는 이제 탑승자, 우리 승객, 택시 승객은 책임을 질 리가 없죠. 사고가 나면, 그죠? 사고가 나면은 자동차 회사 아니면 기술을 공급한 회사, 그네들끼리의, 회사들끼리의 아마 싸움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죠.
음식 배달을 하고 있는 자율주행이 있습니다. 어, 음식집 배달은 이미 하고 있는, 음식 배달 말고 아마존도 무인 배달하고요. 뭐 이미 뭐 조그맣게 시도 파일럿으로 해서 그렇지만 사거리 스탑 사인에서 오는 순서대로 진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그것도 가능한데 여기 영상 못 찾았어요. 독일, 영국, 미국은 법적인 책임을 따로 두고 있는 걸로 압니다. 예, 따로따로. 아, 미국은 운전자. 아니, 근데 이렇게 구글 웨이모의 경우, 아, 운전자. 운전자가 아니고 여기는 운전자가 없을 경우. <laughs> 와, 진짜 죽기 전에 <laughs> 무인차 나오겠네. 아니, 이 타보고 싶으면 아리조나 가면 돼요. 그리고 제가 아리조나에 가는 비행기 표를 곧 끊을 건데, 아, 이 지역을 가서 탈 수 있을까? 꼭 타보고 싶은데, 만약에 아리조나 가게 되면 한번 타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고 싶은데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영상을 보통 이 카메라 이거 하나 들고서 찍거든요. <laughs> 저는 이렇게 다양한 각도에서 못 보여드려서, 음. 현재 삼백 대로 피닉스 일부 지역을 커버하는데 육백 대요. 육백 대. 미국 주요 도시만 커버하더라도 최소 십만 대는 필요한데 그럼 대당 사억 기준 사십조가 필요합니다. 수익이 날까요? 수익이 나는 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고요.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죠. 그죠? 네, 십만 대도 잘 모르겠고요. 돈이 되는 거, 저는 이제 기술 영상 리뷰인데요. 돈이 안 될 수도 있죠. 웨이모가 이렇게 하다 망할 수도 있겠죠. 그죠? 저는 잘 몰라요. 근데 육백 대고요. 육백 대로 커버하는 지역이 서울의 이 점 오 배니까 예를 들어 한국에다가 이게 지금 서울을 만약에 똑같이 해가지고 웨이모가 서울에다 출시한다. 서울에 육백 대로 어떻게 될까요? 저는 그게 꼭 사-, 하-, 미국을 전역을 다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 될까요? 서울이 아까 전에 육백 제곱킬로미터 정도 됐나요? 이게 지금 하는 데가 오백, 천오백 킬로미터 제곱인데 여기 육백 대 넣었는데 만약에 이 택시를 서울에다가 육백 대를 넣어가지고 한다 그러면 제곱킬로미터당 한 대씩 있는 거잖아요. 일 제곱킬로미터당 한 대씩 아닌가? 그죠? 이렇게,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나? 육백 대 투입하면? 근데 하나에 사억짜리를, 어, 육백 대를 사면 얼마입니까? 이천사백억이네요. 이천사백억짜리 서울이 무인화가 된다. 야, 이거는 전 세계 사람들한테도 홍보 효과가 대단하지 않을까요? 물론 큰 돈이긴 많은데요. 큰 돈이긴 큰 돈인데 이천사백억. 그러니까 뭐 이상한 뻘짓 말고요. 그러니까 한국에 무슨 막 그 공무원들 무슨 건물 짓는다고 몇천억씩 놓지 말고 이천사백억을 넣어서 만약에 서울 전 지역이 우리나라의 서울의 이 한강 이북과 한강 이남의 이 전 지역을 로보택시가 육백 대가 커버한다. 야, 아, 내 세금? 어, 이거, 이거 보려고, 맞아. 이거, 이거 타보려고 서울 들어와가지고 하는 중국인, 일본인, 유럽 사람 없을까요? 저는 괜찮은, 제가 너무 공대적인 생각인가요? 어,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종시 같은 데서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서울 택시가 십이만 대나 돼요. 아, 서울 시민 수요를 다 감당하진 못하겠죠. 다 감당하진 못하는데, 아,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미국의 태-, 아리조나랑 똑같이, 아리조나처럼, 아리조나에 택시가 있잖아요. 택시가 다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그렇지. 면적 말고는 인구로 봐야죠. 역시 제가 생각이 짧아요. 어, 역시. 역시 제가 이 주식 투자를 잘 못하는 이유가 있네요. 그죠? 이런 계산이 약합니다.